일본인 아내를 따라 독일에 온 지도 어느덧 2년이 지났습니다. 저희 부부의 독일 생활도 이제 조금씩 끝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도 와이프의 커피와 식사를 준비하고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한여름, 지옥 같은 독일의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와이프의 아침 식사는 흰 쌀밥에 일본에서 가져온 낫또 후리카케. 다행히 독일에서도 코시히카리 쌀을 살 수 있어서 식사는 일본 스타일로 자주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無理やりに。
와이프는 아침 9시에 출근합니다. 일본 회사 소속인데 지금은 독일 지사에서 주재원으로 근무하고 있어요. 주재원이긴 하지만 재택근무를 하는 독특한 형태입니다. 8월 독일은 긴 휴가 시즌이 슬슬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ちょっと答えてよ。
그동안 밀렸던 업무 때문인지 요즘 와이프는 유독
めんどくさい。
<laughs> めんどくさ いとか言わないで。
정신이 없어 보입니다. 저는 프리랜서라 통번역 일이나 외주 업무를 맡아서 열심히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독일을 살아보면서 느낀 건 여름에도 날씨가 정말 불안정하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굉장히 좀 중요한 루틴이 있는데, 아침에 커튼을 열어주고, 요시, 그리고 창문을 열어가지고 찬 공기가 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중간이 없습니다. 더울 때는 엄청 덥고 추울 때는 또 엄청 추워요.
오늘 베를린 날씨 알려줘.
오늘 베를린의 예상 최고 기온은 27도, 최저 기온은 16도이며 비가 오겠습니다.
예.
그래도 독일이 좋은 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모든 선택의 폭이 넓다는 것입니다.
일단 아침에 일어나면은 물 한 잔 마시고 시작하는데, 저희가 이제 평소에 마시고 있는 리들에서 산 프라이빗 상품 같은 경우는 그냥 이제 한국이나 일본에서 마시던 물인데, 얼마 전에 에데카에서 처음으로 물을 사봤어요. 물을 사봤는데 약간 맛이 다르더라고요. 약간 쿰쿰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에비앙 마실 때 약간 느낌이 나는 것 같은데, 약간 그 물의 경도라든지 밀도가 좀 다른 것 같아요.
물 종류도 엄청 다양하고 탄산수도 브랜드마다 다르고 맥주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식음료뿐만 아니라 꽤나 모든 것에 다양한 선택지가 있다는 건 독일의 큰 매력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에 오전 업무를 마치고서 지금 헬스장 가는 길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음 달서부터 2달 정도 이제 발리에 갈 예정에 있어가지고 발리에서 이제 워케이션 하면서 지낼 예정에 있는데 일단 발리에 가기 위해서는 살을 빼야 돼요.
곧 있으면 와이프의 주재원 생활도 끝나고 저희는 한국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돌아가기로 마음을 정하고 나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싫었던 단점만 100만 가지쯤 보였던 독일의 좋은 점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오늘이 정말 날씨가 좀 끝내줘요. 최고 온도가 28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는데 일단 베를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그 녹색이 좀 많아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녹색이 많아가지고 그늘도 굉장히 많고 쉴 수 있는 곳도 굉장히 많고 해서 걷기에도 굉장히 기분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한국 서울에 있으면 치솟아 있는 아파트 때문에 숨이 턱턱 막히는데 베를린은 걷기만 해도 즐겁습니다. 2년 동안 증오하고 불편해하고 불평만 했던 곳인데 막상 떠나려고 생각하니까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하다고 느껴집니다.
집에서 20분 정도 걸어가지고 헬스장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가슴 운동과 삼두 운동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역시 헬스장에 오니까 지옥 같은 독일 여름을 제대로 만끽하게 됩니다.
이 헬스장의 최대 문제점이 뭐냐면 물론 가격이 비싼 것도 있는데 에어컨이 없어요. 정말 여름에는 죽어나갑니다. 선풍기밖에 없어가지고 운동하기엔 그렇게 사실 쾌적한 곳은 아니에요.
여러분은 원치 않은 곳에서 오랫동안 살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가고 싶어서 떠난 여행이나 스스로 선택한 유학과는 전혀 다른 그곳에서 매일 살아가야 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 것 같나요? 예전에는 내가 원해서 떠났던 여행이나 스스로 선택했던 유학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점심에는 이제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 어제 이제 리들에 물건 사러 갔다가 어제 이제 이탈리아 페어 같은 걸 해가지고 여기 파스타 같은 거 하나 집어왔어요. 그 외에도 이것저것 이탈리아 관련된 것들 팔아가지고 여기 안초비 같은 것도 하나 사왔는데 이거는 저녁에 맥주 마시면서 술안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맥주가 이탈리아에서 정말 맛있게 먹었던 맥주를 팔아가지고 한 4캔 정도 사왔어요. 유럽 이곳저곳에서 맥주를 많이 마셔보긴 했는데 요거 이탈리아 맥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주재원의 남편이라는 위치로 온 독일은 느낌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루하루가 힘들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독일에 와서 가장 먼저 깨달은 건 기후가 사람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이나 발리, 태국에서 살 때는 기후 때문에 힘들다고 느껴본 적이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독일은 달랐습니다. 여름에는 체감 온도가 40도까지 오르는데 대부분의 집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오늘은 파스타하고 야채도 좀 이제 많이 먹어야 돼가지고 샐러드도 간단히 준비했어요. 발사믹이랑 올리브유 넣었습니다.
ありがとうね、作ってくれて。胡椒がすごい。
そう、胡椒ちょっと入れすぎちゃった。
これ何入ってんだろうね、中に。
でもなんかトマトのソースがちょっとね、甘かった。シチリアだからかな。
甘いね、このソース。
ね。味はどう？
チーズだよね、これ。
そう、中にチーズ。
じゃがいも？
え、じゃがいもなのそれ。
チーズか。
チーズだと思う。 여기 안에 토마토 소스가 굉장히 좀 단 편이에요. 약간 시칠리아라서 그런지 남부라서 그런지 이렇게 약간 단 소스인 걸 수도 있는데 굉장히 좀 달다고 느껴졌고, 요 안에는 치즈가 들어있어가지고 좀 짠 편이어가지고 약간 단짠단짠한 맛이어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기후 외에도 삶의 질을 좌우하는 중요한 요소가 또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언어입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일본에 갈 때는 일본어를 미리 공부하고 갔기 때문에 완벽하진 않아도 일상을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발리에 머물 때도 인도네시아어를 배우면서 현지 생활에 적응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는 처음부터 언어에 대한 흥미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사람에게는 확실히 재능이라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어는 정말 흥미가 많아서 조금만 노력해도 금방금방 실력이 늘었어요. 그런데 영어는 필리핀 유학을 가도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가도 항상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독일어는 더 심했어요. 아예 배우고 싶다는 의욕, 의지조차 없었습니다.
오후 2시쯤 지나가 버리면은 햇빛이 창 안으로 굉장히 들어와가지고 집안이 엄청 뜨거워져요. 에어컨도 없고 해가지고 일단 커튼을 좀 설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ちょっと暑くなってきたね。
そうだね。
だからカーテン閉めてます。
すごい暑いよね。
そう。
なんかサウナみたいだね。
そうだね。
업무를 보다 보면 체감 온도는 거의 40도에 가까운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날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지금까지 약 60여 개국을 다녀봤고 1년 이상 살아본 나라도 5개 국가쯤 되는데요. 하지만 더위 앞에서는 정말 장사가 없습니다. 독일 여름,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든 여름이었습니다.
じゃあ行ってくるね。
うん。なんかあったら連絡してね。
うん。
와이프는 저녁에 친구들하고 약속이 있어가지고 방금 나갔습니다. 보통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친구들이랑 만날 때 같이 만나는데 친구들 만나는 게 너무 스트레스가 돼가지고 제가 영어를 못하다 보니까 그게 엄청나게 스트레스가 됐던 것 같아요. 어쨌든 와이프 혼자 외출을 했습니다.
저녁에는 이제 욕조에 들어가서 좀 릴렉스하면서 좀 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 중에서는 한국은 물론 북미나 동남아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살고 계신 그곳이 마음에 드시나요? 또 만약 다른 곳으로 옮길 수 있다면 어디에 가보고 싶으신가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 잊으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